안녕하십니까. 인생이라는 긴 터널을 지나 이제는 백 년이라는 세월의 언덕 위에 서서 세상을 내려다보고 있는 김형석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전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그저 책에서 읽은 지식이 아닙니다. 제가 한 세기를 살아오며 수많은 사람의 만남과 헤어짐, 흥망성쇠를 직접 목격하며 뼈저리게 느낀 삶의 진실입니다. 인생의 후반전이 고달픈 이유는 돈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곁에 두지 말아야 할 사람을 끝까지 붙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이 말의 무게를 느껴보셨습니까? 육십 세라는 나이는 우리 한국인들에게 참으로 각별합니다. 육십갑자가 한 바퀴 돌아 다시 태어난 해의 간지로 돌아온다는 환각. 이것은 단순히 나이를 먹었다는 표시가 아니라 인생의 첫 번째 막을 내리고 두 번째 탄생을 맞이하는 정화의 문 앞에 서 있음을 의미합니다. 사람들은 흔히 육십 세가 넘으면 건강을 챙기고 노후 자금을 모으는 데만 급급합니다. 하지만 제가 살아보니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이 있더군요. 바로 내 영혼의 공간을 차지하고 있는 인간관계를 정리하는 일입니다. 인생은 마치 커다란 항아리와 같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그 항아리에 무엇이든 채우려 애를 씁니다. 지식도 채우고 명예도 채우고 한 명이라도 더 많은 인맥을 채우는 것이 성공한 삶이라 믿지요. 하지만 항아리가 육십 년쯤 되면 여기저기 실금이 가기 시작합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을 더 채우느냐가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오물을 비워내고 깨끗한 물로 정화하는 것입니다. 만약 육십 세가 넘어서도 나를 병들게 하는 독소가 가득한 인연을 버리지 못한다면 그 오물은 결국 금이 간 항아리를 완전히 깨뜨려 버릴 것입니다. 이것은 젊은 사람들이 이해하기 힘든 잔인한 진실일지도 모릅니다. 청춘일 때는 사람 때문에 상처받아도 다시 일어설 에너지가 있습니다. 그러나 육십 세 이후의 에너지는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 귀한 에너지를 누군가의 시기심을 받아내고 누군가의 끝없는 불평을 들어주며 나를 갉아먹는 사람들에게 낭비하기엔 우리네 남은 시간이 너무나도 절박합니다. 저는 인생의 황혼기에 접어든 여러분께 간곡히 묻고 싶습니다. 지금 여러분 곁에 있는 이들이 당신의 영혼을 평온하게 합니까? 아니면 끊임없이 요동치게 합니까? 육십 세는 바로 그 정화를 시작해야 하는 운명의 분기점입니다. 여기서 용기를 내어 잘못된 인연의 끈을 놓지 못하면 여러분의 후반생은 타인의 그림자에 갇혀 정작 본인의 빛을 잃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매정하게 들릴 수도 있겠지요. 하지만 이것은 이기심이 아닙니다. 오히려 나 자신에 대한 가장 깊은 예의이자 남은 생을 향한 경건한 준비입니다. 나쁜 기운을 내보내야 비로소 그 자리에 맑은 바람이 들어올 수 있는 법입니다. 이제부터 제가 백 년의 세월을 통해 얻은 지혜를 바탕으로 여러분의 노년을 고통으로 몰아넣을 수 있는 반드시 멀리해야 할 세 부류의 사람에 대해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을 평온의 폭으로 인도하는 작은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람을 만나고 돌아오는 길에 마음이 가볍고 즐거운 것이 아니라 유독 몸이 무겁고 정신이 아득해지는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습니까? 백 년을 살아보니 사람 사이에도 분명 기운이라는 것이 존재하더군요. 육십 세 이후에 여러분이 가장 먼저 멀리해야 할 사람은 바로 당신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남김없이 앗아가고 그 자리에 절망과 불평의 씨앗을 심는 감정의 흡혈귀 같은 이들입니다. 이들은 대개 피해자의 탈을 쓰고 우리 곁에 나타납니다. 만날 때마다 세상이 얼마나 불공평한지, 자식들이 얼마나 무심한지, 혹은 자신의 형편이 얼마나 딱한지를 끝도 없이 늘어놓습니다. 물론 사람이라면 누구나 힘들 때가 있고 가까운 이에게 위로받고 싶어 합니다. 그것은 인지상정이지요. 하지만 이 부류의 사람들은 다릅니다. 그들은 해결책을 찾으려 하지 않습니다. 오직 당신을 자신의 감정 쓰레기통으로 여기며 당신의 공감과 동정을 발판 삼아 자신의 어둠을 정당화할 뿐입니다. 제가 칠십 대였을 무렵 알았던 한 지인이 떠오릅니다. 참으로 총명한 분이었지만 입만 열면 주변 사람들에 대한 원망과 신세 한탄뿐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안쓰러운 마음에 저도 백방으로 조언하고 위로하려 애썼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깨달았습니다. 제가 건네는 따뜻한 위로조차 그에게는 그저 더 큰 불평을 쏟아내기 위한 연료에 불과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를 만나고 나면 제 마음은 마치 검은 먼지가 가득 앉은 방처럼 황폐해졌습니다. 그것은 제 영혼이 보내는 경고였습니다. 이 인연은 너를 살리는 길이 아니라 너를 병들게 하는 독이다라고 말입니다. 육십 세가 넘으면 우리 몸의 기력은 젊은 날과 같지 않습니다.
마음의 근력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이 시기에 우리는 평온함을 유지하고 내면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남은 생을 어떻게 아름답게 갈무리할지 고민해야 하는 신성한 시간 앞에 서 있습니다. 그런데 누군가의 끊임없는 부정적인 에너지를 받아내느라 진을 다 빼버린다면 정작 나를 돌보고 사랑할 시간은 어디에 남겠습니까? 이것은 타인에 대한 배려가 아니라 나 자신에 대한 명백한 학대입니다. 특히 정신이 많은 우리 한국 사회에서는 이런 관계를 매정하게 끊어내지 못해 가슴앓이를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오래된 정이 있는데 어떻게 외면하느냐고 묻겠지요. 하지만 여러분, 진정한 자비는 분별력에서 나옵니다. 나를 무너뜨리면서까지 타인의 어둠을 감당하는 것은 미덕이 아니라 미련일 뿐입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모두에게 좋은 사람이 되기보다 나에게 정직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만약 여러분 주변에 만나기만 하면 기운이 빠지고 인생의 무의미함만을 강조하며 당신의 밝은 기운을 억누르는 사람이 있다면 이제는 완곡하게 거리를 두십시오. 그들이 뿜어내는 독한 연기에 당신의 맑은 황혼이 흐려지게 두지 마십시오. 당신의 남은 인생은 누군가의 하소연을 들어주기 위해 예비된 것이 아니라 당신만의 빛을 완성하기 위해 주어진 하늘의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나쁜 기운을 멀리하는 것, 그것이 육십 대 이후의 건강과 운을 지키는 가장 첫 번째 비결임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인생의 가파른 고개를 넘어 육십 세라는 완만한 능선에 다다르면 젊은 시절에는 안개에 가려 보이지 않던 것들이 비로소 투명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중 가장 선명하게 드러나는 것이 바로 사람의 진심입니다. 제가 백 년이라는 기나긴 세월을 지나오며 가장 허무하게 느꼈던 인연은 오직 필요할 때만 손을 내밀고 이익의 단물이 빠지면 안개처럼 흩어져 버리는 이들이었습니다. 육십 세 이후에 여러분이 반드시 곁에서 젖자내야 할 두 번째 부류는 바로 이익에 따라 움직이는 가식적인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한국 사회 특유의 인맥이라는 굴레 안에서 얼마나 많은 에너지를 쏟으며 살아왔습니까? 명함 한 장을 더 나누고 모임의 자리에 얼굴을 비추며 누군가에게 잘 보이기 위해 마음에도 없는 웃음을 지어 보이곤 했습니다. 젊을 때는 그것이 사회적 성공을 위한 밑거름이자 도리라고 믿었을 테지요. 하지만 육십 세가 되어 직위라는 옷을 벗고 손에 쥐었던 권한의 무게가 가벼워질 때 비로소 그 인맥들의 민낯이 드러납니다. 이들은 당신이 베풀 것이 있거나 이용 가치가 있을 때는 세상에 둘도 없는 벗인 양 굽신거리지만은 당신의 손에 힘이 빠졌다는 것을 눈치채는 순간 가장 먼저 등을 돌립니다. 아니, 차라리 등을 돌리는 것은 나은 편입니다. 더 고약한 이들은 당신의 품위를 은근히 깎아내리며 당신을 자신의 우월함을 확인하기 위한 도구로 삼기도 합니다. 이런 사람들을 곁에 두는 것은 마치 밑빠진 독에 소중한 생명수를 붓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의 자존감과 고귀한 인격은 그 구멍을 통해 속절없이 새어나가 결국 공허함만 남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는 인연, 인연이라는 참으로 귀한 단어가 있습니다. 참된 인연은 서로의 영혼이 마주보고 앉아 온기를 나누는 것이지 서로의 주머니 사정과 배경을 저울질하는 것이 아닙니다. 육십 세가 넘어서도 여전히 누구를 알아야 한다, 누구에게 줄을 서야 한다는 식의 계산적인 관계에 연연하고 있다면 그것은 참으로 서글픈 노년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관계는 다수가 아닌 소수로, 넓이가 아닌 깊이로 나아가야만 합니다. 제가 만난 한 노신사가 생각납니다. 그는 현직에 있을 때 수천 명의 하객을 모을 정도로 발이 넓었지만 퇴직 후 병석에 누웠을 때 찾아오는 이는 손에 꼽을 정도였습니다. 그는 제 손을 잡고 눈물을 흘리며 말하더군요. 김 교수님, 제가 사람 농사를 잘못 지었습니다. 헛된 명성 뒤에 숨은 가짜 인연들에 속아 정작 내 곁에 진심을 돌보지 못했습니다. 라고요. 하지만 저는 그에게 그것이 인생이 주는 마지막 기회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가짜를 걷어내고 비로소 자기 자신과 마주할 수 있는 순수의 시간을 얻은 것이니까요. 여러분, 육십 세 이후에는 더 이상 사람의 숫자에 연연하지 마십시오. 당신을 이용하려는 이들에게 아니오라고 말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화려한 사격의 중심에 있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진실하지 못한 사람들과 함께하며 느끼는 공허함이 홀로 조용히 차를 마시는 고독보다 수만 배는 더 해롭습니다. 진정한 친구란 당신이 화려할 때 박수치는 사람이 아니라 당신이 초라해졌을 때 조용히 곁을 지켜주는 사람입니다. 만약 주변의 이익을 쫓아 당신의 자존심을 갉아먹는 이들이 있다면 지금 당장 그 끈을 놓으십시오. 그것이 당신의 노년을 지키는 가장 고결한 방어막이 될 것입니다. 텅 빈 방에 홀로 앉아 있을지언정 거짓된 웃음 뒤에 숨은 칼날 같은 시선들에 노출되지 마십시오. 그것이 남은 생을 평온하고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지혜로운 사람의 선택입니다. 한 세기를 살아오며 제가 목격한 인간관계의 가장 비극적인 단면은 오랜 세월 쌓아온 한 사람의 인격과 존엄이 한순간에 무례함에 의해 짓밟히는 모습입니다. 육십 세에 접어든 여러분이 마지막으로 과감히 정리해야 할 세 번째 부류는 당신이 살아온 세월을 경시하고 당신의 존재 자체를 함부로 대하는 무례한 이들입니다. 안타깝게도 여기에는 외부 사람뿐만 아니라 때로는 가까운 지인이나 예의를 잃은 후배, 심지어는 자식들까지 포함될 수 있습니다. 우리 한국 사회는 본래 예리를 인간 도리의 으뜸으로 여겨왔습니다. 여기서 예란 단순히 고개를 숙여 인사하는 형식적인 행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상대방이 견뎌온 풍파와 그가 몸소 겪어낸 시간에 대한 깊은 경외심입니다. 그런데 세상이 급변했다는 핑계로 혹은 당신이 이제 경제적 생산성이 떨어진 노인이라는 이유로 당신의 경험을 고리타분한 잔소리로 치부하거나 당신의 존재를 마치 돌봐야 할 짐처럼 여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대우를 받으면서도 관계를 유지하려 애쓰는 것은 겸손이 아니라 자신에 대한 방관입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나무의 나이테가 늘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그 나이테 하나하나에는 가뭄을 견디고 태풍을 이겨낸 숭고한 흔적이 새겨져 있습니다. 육십 세의 당신은 그 자체로 존중받을 권리가 있는 삶의 완성자입니다. 그런데 당신의 면전에서 무안을 주거나 당신이 아끼는 가치관을 비웃거나 당신의 판단력을 대놓고 불신하는 이들과 굳이 인연을 이어갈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런 무례함에 노출되어 입는 마음의 상처는 노년의 건강을 해치는 가장 무서운 독소입니다. 노년의 삶에서 가장 경계해야 할 것은 비굴함입니다.
홀로 남겨질 것이 두려워 무례함을 참고 넘기기 시작하면 그 관계는 결국 당신의 영혼을 짓밟고 당신을 껍데기만 남은 존재로 만들고 말 것입니다. 제가 아는 한 은퇴한 지인은 평생을 헌신했던 조직의 후배들에게 무시당하면서도 그 모임에 끝까지 집착하더군요. 그래도 나가야 내가 아직 살아있음을 확인받지 않겠나라던 그의 떨리는 목소리가 아직도 귓가에 쟁쟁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삶의 확인이 아니라 스스로를 무례함의 제단에 바치는 슬픈 행위일 뿐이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품격은 남이 거저주는 선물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를 대하는 태도에서 나옵니다. 나를 존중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단호히 등을 돌릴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것이 비록 오랜 세월을 함께한 친구일지라도 인간으로서의 최소한의 예우를 갖추지 않는다면 거리를 두는 것이 맞습니다. 구태여 화를 내며 싸울 필요도 없습니다. 침묵으로 거리를 두고 만남을 줄이며 당신의 공간에서 그들의 무례함을 지워내십시오. 이런 부류의 사람들은 당신이 침묵하고 인내할수록 그것을 당연한 권리로 착각하며 더욱 무례하게 굴기 마련입니다. 그들에게 당신의 소중한 남은 생을 내어주지 마십시오. 내가 나이가 들어서 대접받으려는 게 아니라 인간으로서의 기본적인 존중을 바라는 것이다라는 당당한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육십 세 이후의 삶은 그 누구에게도 고개를 숙이지 않아도 될 만큼 충분히 가치 있고 숭고한 시간입니다. 홀로 서 있는 낙락장송, 이 비바람에 흔들릴지언정 잡초처럼 밟히지는 않습니다. 그 당당함이 소나무를 숲의 주인으로 만드는 법입니다. 무례한 이들에게 둘러싸여 모욕감을 견디느니 차라리 고고한 고독 속에서 당신의 품위를 지키십시오. 스스로를 귀하게 여길 때 세상의 이치도 비로소 당신을 귀하게 대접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당신의 백발은 수치가 아니라 기나긴 인생의 전투에서 승리한 이가 쓰는 빛나는 관건임을 결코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제 우리는 인연의 정원을 정리하고 그 빈자리에 무엇을 채워야 할지를 고민해야 할 마지막 지점에 왔습니다. 백 년을 살아온 한 노학자로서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마지막 당부는 비움은 결코 상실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그것은 진정한 나 자신과 조우하기 위한 가장 성스러운 의식입니다. 육십 세 이후의 삶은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한 무대가 아니라 내면의 평화를 완성해가는 고요한 수행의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가장 먼저 선행되어야 할 것은 용서와 방하착, 방샤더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세 부류의 사람들을 정리하는 과정에서 마음속에 미움이나 원망이 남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나에게 그럴 수 있는가라는 억울함이 밤잠을 설치게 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여러분, 원망은 독을 마시고 상대가 죽기를 기다리는 것과 같습니다. 그들을 내 삶에서 밀어내는 이유는 그들이 미워서가 아니라 내 삶이 너무나도 귀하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고마웠네. 이제 각자의 길을 가세 라는 마음으로 조용히 인연의 끈을 놓아주십시오. 그것이 바로 나 자신을 치유하는 첫걸음입니다. 인연을 정리하고 남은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는 이제 세 가지를 위해 사용하십시오. 첫째는 감사입니다. 아침에 눈을 뜰 수 있음에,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음에, 그리고 이제야 비로소 나 자신을 돌볼 지혜를 얻었음에 감사하십시오. 감사는 외부의 부정적인 기운이 내 마음으로 침범하지 못하게 막아주는 가장 강력한 보호막입니다. 둘째는 자기만의 몰입입니다. 젊은 시절 우리는 생계를 위해 혹은 가족을 위해 내가 원치 않는 일들을 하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그림을 그려도 좋고 악기를 배워도 좋으며 그저 이름 모를 들꽃을 관찰하는 일이라도 상관없습니다. 타인의 시선에서 자유로워진 채 무언가에 온전히 마음을 쏟는 즐거움, 그것이 노년을 젊게 유지하는 비결이자 삶의 의미를 지탱해주는 기둥이 됩니다. 셋째는 진실한 소수와의 깊은 교감입니다. 많은 사람과 어울리려 애쓰지 마십시오. 마음이 통하는 단 한 명의 친구, 혹은 나를 있는 그대로 존중해주는 가족과 나누는 따뜻한 밥 한 끼면 충분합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넓은 인맥보다 깊은 고독과 따뜻한 소수가 훨씬 더 큰 위안이 됩니다. 고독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고독은 외로움이 아니라 영혼이 성장하는 비옥한 토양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말을 꼭 전하고 싶습니다. 당신은 참으로 고생 많으셨습니다. 치열한 삶의 현장에서 가족을 지키고 사회를 지탱하며 여기까지 걸어오느라 정작 당신의 마음은 얼마나 많은 상처를 입었습니까? 이제는 그 상처를 당신 스스로가 어루만져 주어야 할 때입니다. 남은 인생의 주인공은 당신입니다. 육십 세는 끝이 아니라 가장 아름다운 열매를 맺기 위한 새로운 시작입니다. 제가 백 세가 되어보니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기억은 거창한 성공의 순간이 아니었습니다. 해 질녘 창가에 앉아 평온한 마음으로 차 한 잔을 마시며 내 곁에 나쁜 기운이 없음을 감사하던 그 고요한 순간들이었습니다. 여러분의 후반생이 그런 평온함으로 가득 차기를 소망합니다. 불필요한 인연의 짐을 내려놓고 가벼워진 발걸음으로 당신만의 아름다운 황혼을 향해 천천히 걸어가십시오. 제가 저 언덕 위에서 당신의 평화로운 여정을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부디 평안하십시오.